저 같은 경우에 이제 산에서 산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길이 일반 노지에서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길이 중요하잖아요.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포크레인이 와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폐인데도 좀 정리를 하고, 그다음에 나무가 너무 바깥 길 쪽으로 했으면 그것도 좀 기계톱이나 낫으로 잘라주고. 오늘은 동네 포크레인 하는 친구가 있어요. 물론 이제 뭐 돈을 주고 하는 겁니다. 이제 그 친구에게 부탁해서 지금 작업 중에 있고, 저는 지금 밤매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도 이쪽에서 계속 이제 물이 새가지고 여기가 진흙창이 됩니다. 그럼 차가 못 올라가죠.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다가 관을 하나 묻었습니다. 저게 아마 300mm 관일 겁니다. 묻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물길을 내는 거죠. 이쪽으로. 그러면 여기에 물이 고이지 않고 그래서 땅이 진흙창이 안 되게 되죠. 그런 작업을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할 예정입니다. 저 끝에 능선까지 길을 이렇게 다듬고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따 또 다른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관을 매립을 하지 않아도 일정 만약에 위에서 빗물이 많이 내려오면 또 수로 형식으로 통해서 이쪽으로 빠지게 해서 아래쪽 길을 보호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고랑처럼 도랑처럼 파놓는 겁니다. 아래에서는 이제 땅을 천천하게 다지면서 올라가는 거죠. 그럼 이제 가다가 돌 같은 게 있으면 또 바가지로 옆으로 밀어버리고.
거의 이제 다 왔습니다. 물론 이제 올라가려면 내려가면서 다시 또 작업을 완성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. 가서 포크레인을 기술을 습득을 했는가 봐요. 저보다 한 서너 살 어린 친구인데, 뭐 아들인데, 그리고는 이제 고향에 돌아와서 자기 형님 집 옆에 땅을 널찍하게 사가지고 집을 짓고, 아내하고 둘이서 와서 살고, 여기 이제 충남 중장기 협회에 가입을 해서 여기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자기는 고향이 그렇게 좋답니다. <laughs> 이런 거는 이제 옆에 둔덕에 있는 흙을 파가지고 길에다가 길을 메운 거죠. 많이 패여 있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. 또 하나는 이제 차가 갈 때 이런 줄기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방해를 하거든요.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정리해 가면서 길도 좀 넓히고, 그래서 이제 옆에 있는 흙을 파서 이쪽으로 옮기기도 하고 이런 데다가 돋우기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파여 있는 부분은 다 지금 흙을 파기 위해서 포크레인 작업한 겁니다. 여기도 이제 물이 계속 솟아나 가지고 질퍽질퍽해서 차가 빠졌던 곳입니다. 이번에 이제 여기도 300mm 관을 묻어서 이쪽으로 물을 빠져나가게 만든 거죠. 이건 뭐 사람 손으로는 못하는 작업이니까요. 이제 포크레인 불러가지고 이런 걸 하는 거고요. 저기 보이는 나무들은 제 멘토가 영리하게 이렇게 하기에는 이제 너무 힘드니까 땅을 좀 파가지고 저걸 묻은 상태에서 흙을 덮습니다. 돌도 좀 하고. 그래 되면 저 나무 사이로 물이 빠져나가게 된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이게 한 개, 이 작업을 한 지가 한 20년 전에 했다고 그래요. 17, 8년 되나? 그러니까 이제 나무가 썩어가지고 기능을 못해서 실은 작년부터 차가 여기 많이 빠졌었습니다. 여기까지 못 올라가고 저 밑에 세워놓고 걸어 올라갔는데, 오늘 작업을 이걸 마쳤으니까 이제 차가 자유스럽게 다닐 수가 있게 된 거죠. 돈이죠 뭐. <laughs> 길도 이렇게 다듬어 가면서 올라가는 거죠. 울퉁불퉁하면 좀 골라내고, 또 찻길이 바퀴가 양쪽에 이렇게 닿기 때문에 위에가 좀 높이 올라갑니다. 비가 오나 그러면 이게 하면서 차 하부가 끌리게 되죠. 뭐 좋은 건 없죠. 이렇게 뭐 돌이 있던 건 이런 식으로 파내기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, 그래서 정확한 거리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능선까지 한 3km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